전국이 폭염으로 들끓고 있습니다. 현재 전국 많은 지역으로 폭염특보도 내려져 있고 서울도 나흘째 폭염주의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한낮에 서울이 35도까지 오르면서 올해 가장 더운 날을 맞겠고요. 대구도 34도 안팎까지 올라 무덥겠습니다. 한편 전남과 제주에 내리던 강한 비는 잦아들면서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많은데요. 오늘 전남 해안에는 최고 40mm, 제주에는 많게는 60mm 이상의 비가 더 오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에 강하고 많은 장맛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도권 등 서쪽에 150mm 이상, 강원 내륙과 충북에 120mm 이상, 영남 지역 곳곳에도 최고 100mm 안팎의 비가 내리겠는데요. 특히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 시간당 30에서 60mm 안팎의 집중 호우가 예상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남부지방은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최고 기온을 보시면 서울 35도, 대구가 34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내림세를 보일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